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직 제 말 좀 하고. 네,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거 처음 찍어.
게으름입니다.
소통 왕인데요.
네.
진짜 유튜브 중독들. 진짜 컨텐츠 뽑으려고.
나중에 다 이러고 다니는 거 아니야?
오늘 무슨 날이죠?
네?
<laughs> 다 각자 막.
오늘 무슨 날이죠? 8명 8채널.
아, 오늘은요.
네.
제가 오늘은 그 댄스를
편집자가 한 명이야.
<laughs> 수주가 너무 많아.
췄어요. 이제 댄스를 추고 버거를 부시는 날.
아니 오늘 무슨 날인지 물어봤잖아요. 뭐 주일인지 뭔지.
아, 오늘 주일이요.
한 명이
아 그래요?
네.
영만 언니야.
아, 그래요? 저희
주일인데 저희 주일에 춤 연습 마치고 나와가지고 지금 땀 보이세요? 열정의 땀? 아 진짜 화장 오늘 쌩얼이라서 <laughs> 자신이 좀 없는데 출연해볼게요.
지금 1분 됐는데 저 한마디도 못했는데 <laughs> 진짜 한마디도 못했는데.
안녕하세요.
아니 어디에 서 있든 다 카메라에 걸려. 사각지대가 없어. 여기는 사각지대가 없어요. 다 카메라. 봐봐, 인사 한번 해줘. 우리 할인 같은 구독자님한테 인사 한번 해줘. <laughs> 뭐해? 뭐해? 인사 한번 해주세요, 다들. 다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대세영입니다.
아, 채널 있으세요?
대세영입니다. 네네. 이거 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소통 왕인데요. 이제야 좀, 또 오디오 물리네요. <laughs> 말을 못하겠네.
대세영입니다.
아, 말을 못하겠네. 인사를 못하겠네.
대세영입니다.
그만. 오늘은 주일이고요. 오늘 날이 좋아가지고 한번 놀러 가려고. 깜짝이야. 아, 그냥 가는 줄 알았네.
그 상품 닮아가네.
안녕하세요. 뭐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화 사장님 전화.
아, 네. DM으로 주문시켜놨어요.
네, 6분. 네, 맞아요. 네, 여기 포장으로 주문해 주세요.
나 이거 우리 유튜브 채널이야. <laughs> 여기 어딘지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네, 여기는 안동 시내에 있는 말코버거라는 곳인데요. 뭐 사실 뭐 안동 안에서 가장 유명한 버거집이에요.
잘하는데? 어디?
한번 이쪽에 보시면 이 사장님께서 이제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지성팍, 여러분 지성팍 아시죠? 지성팍 아시죠?
지성팍. <laughs> 지성팍. 제 별명이었거든, 학창시절에. 학창시절 제 별명이었거든.
남녀노소 뭐 외국인, 내국인 뭐 누구나 할 것 없이
이모, 고모,
이모, 고모, 할머니, 할아버지 다 잘 맞아요.
본인 채널 있어요.
네, 여러분 여기는 게으른 한수.
본인 채널 있어요. 소통왕 여기 소통왕 여기 있는데.
왔어?
자, 약간 있던 두 개 있어요? 넌 늘 그 사람과 행복하게. 넌 늘 내가 다른 맘 안 먹게.
박명수 아니야, 박명수.
<laughs> 맨날 신 피크닉 가야지. 피크닉 가줘야지 맨날 신.
근데 작년 이맘때쯤도 저희 비밀에서 갔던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태연의 피크닉이 아니라 피크닉.
5월?
피크닉, 아니 피크닉. 피크닉.
뭐 픽니예요?
피크닉. 우리 피크닉 갈까 피크닉?
피크닉 피크닉.
드디어 너무 배고팠는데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어. 드디어.
형 제가 드려드릴게요. 아 이것만 들어드릴게요. 제가 이것만.
확실한 스탠스를 잡아야 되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럼 다 들든지. 아 진짜.
아 제가 다 들어드릴게요.
그래.
갑시다.
갑시다.
아 형 제가 들게요.
아야 한수야 내가 들게. 나 들게.
아 알겠습니다.
한수 힘들잖아. 아 들게 나 들게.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오거든. 가자.
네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안동의 비밀의 숲이라는 곳인데요. 여기 보시면
저 안쪽에 자리 잡았어.
채널 강탈.
엄청 예쁜 호수가 있어요. 이쪽 한번 보시겠어요?
아 예쁘긴 하다. 진짜 예쁘긴 하다. 나무대 조심해. 아 혹시 햄버거 시켰어요? 또 뭐라 했어요 또? 또 뭐라 또 탁탁 뭐 이래. 아 여기 두고 가라고요? 여기 두고 갈게요 그러면. 아, 주시고 가라고요? 아 그럼 그렇게 말씀해 주셔야죠.
빨리 오셔야죠.
아니 내려놓고 찍으면 안 되나요?
감티 중간에 놔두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오 유튜브 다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대세영입니다.
대세형이 누군데요?
저도 몰라요.
대세는 대세영.
안 맞는 거 봐.
그렇게 하면 돼. 그렇게 하면
여기 기원아.
2
3 이거 기원아 이거.
4.
어? 5.
아 잠깐만 6. 긴장감 뭐야?
이게 뭐야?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배고프다.
아 계속 옆으로 옮겨가는 거.
배고파 배고파. 저희는 이제 다 놀고 이제 다 집 가는 길입니다.
우리 찍는 거 맞아?
대호간 애도 있어가지고 저희 이제 원래 월령 갈려 했는데 시간이 늦어서 이제 다 가려고 합니다.
너무 가까이 있지.
꿋꿋하게
진짜. 아 대성 귀에 못 잊을 것 같아.
이 어조가 오세영입니다.
그러니까 촬영 너무 생각날 것 같아. 대세형입니다.
오늘은 서울을 가야 돼서.
네, 저는 이제 기차역에 도착했고요. 8시 기차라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준비해서 이제 왔고 10분 뒤에 기차 탈 예정이고요. 지금 딸꾹질이 멈추질 않아가지고 지금 아주 고생을 하고 있네요. 이게 매년마다 한 번씩 그랬는데 갑자기 또 딸꾹질이 또 시작이 됐네요. 네, 이번 일정은 수요일 날 올라갔다가 토요일 날 내려오는데요. 오늘은 위러브라고 찬양팀이 있는데 거기 집회가 있어가지고 인천에 갔다가 그리고 친구도 좀 보고, 그리고 목요일은 아무것도 일정이 없는데 그래서 미국 가기 전에 그 친구들도 좀 보고, 금요일은 초원이라고 기독교 AI 스타트업이 있는데 거기서 하는 초원의 밤이라고 토크 콘서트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번에 스피처가 이영표 선수여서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궁금했던 분이라서 등록을 했고, 그리고 토요일은 올라간 김에 K리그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오랜만에 미국 가기 전에 서울대 포항 보고, 토요일도 밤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저녁 경기 끝나자마자 바로 내려올 생각입니다. 네, 저는 이제 서울에 막 도착했고 이제 바로 인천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인천에 있는 오늘 집회하는 교회 가서 티켓을 먼저 받고 그 다음에 한번 친구를 만나보러 가려고 하는데요. 그 친구가 축구 트레이닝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 갈 교회랑 그 센터가 멀지 않아 가지고 먼저 가서 티켓을 받고 그 다음 한번 친구를 만나러 가려고 합니다. 아침 8시에 나와서 거의 오후 1시에 인천 도착했네요. 거의 5시간 정도 걸렸네요. 센터 한번 보고 밥 먹으려고 합니다.
얼마나 이게?
왔다. 먼 길 왔어.
얼마나 진짜 먼 길 왔다.
진짜 먼 길 왔다.
근데 유튜브야.
뭔데?
근데 내 유튜브.
브이로그야?
어허.
안녕하세요.
<laughs> 152명.
구독자 몇 명인데? 152명?
어.
엄청 많네?
모아야지 이제.
누가 너 유튜브를 본다고?
나야 임마.
저희 센터를 소개합니다. 여기는 이제 상담하는 공간이고요. 저희 태블릿 PC로 이렇게 선수들 트레이닝 영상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 보여주면서 어떤 움직임을 어떻게 가져갈 건지에 대해서 피드백을 하고, 어떤 훈련을 할 건지에 대해서 피드백을 하고, 이제 다양하게 트레드밀을 이용해서 뛰고 몸 풀고 스트레칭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추구하는 운동에 대해서 1대1로 트레이닝을 시키고 있습니다.
오, 야무져. 좋아요. 좋습니다. 야무지시네요.
청소가 안 된 상태에서 찍은 거. 여기서는 웨이트 트레이닝 그리고 이제 선수 트레이닝하고 스프린트나 뭐 인터벌 트레이닝을 통해서 선수들 심폐 강화 운동도 하고 스프린트 교정도 하고, 밑에서는 여기 작은 구장보다 큰 구장으로 형성이 돼서 이제 다양하게 더 큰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훈련들을 하고 있습니다.
날 것 그대로. 좋습니다. 아이 클러치 뭐야. 차이나타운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맛집이라 해서 일로 왔습니다.
많이 먹어.
네, 여기는 위러브 티켓 받으러 왔고요. 친구랑 밥 먹고 카페 가서 이야기 좀 하다가 이제 위러브 집회하는 교회에 와서 티켓 받고 아직 좀 시간이 있어가지고 나왔는데요. 친구가 아까 전에 말했듯이 축구 트레이닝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유스 애들도 오고 현직 프로 선수들도 오고 지금 국가대표 선수들도 오고 있는데 이야기를 오랜만에 만나서 해보니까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네요. 친구도 열심히 살고 아무래도 저와 같은 직종에서 공부를 하고 먼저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는 친구다 보니까 정말 열심히 했다는 게 대화를 하면 할수록 느껴지네요. 그냥 멋있다고 느껴져요.
스탠딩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
이제 We Love 집회를 갔다 왔는데 개인적으로 그 We Love 집회는 제가 미국에 있을 때부터 한번 가보고 싶었었던 집회였고 그리고 몇천 명이 전국에서 모여서 함께 드렸었던 예배였기 때문에 아주 뜨거웠던 예배여서 그런 뜨거움을 느낄 수 있었고 제가 그리고 그 자리에 있을 수 있어서 좋았었던 시간이었지 않나 싶어요. 하지만 갔다 오니까 매우 피곤하네요. 그러니까 그럼 이만. 바이.